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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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또.
잘하네요.
이거, 이거, 무지개 해볼까? 그지지 해볼까? 이게 어떠지다? 우와, 깨끗하네? 내가 깨끗해. 그, 이거요?
이번엔 뭐 그리려고?
음, 토끼요.
토끼.
애야, 똑같이 생길 거.
그래, 그려봐.
이거 도와주세요. 아이고, 다, 나다! 여기부터 너도 찾아보죠.
원숭이?
응?
엄마 원숭이 어디 있는지 알지?
네?
응? 이거.
다 있죠.
응.
이거 가져가죠.
고마워요. <laughs>
아세요. 여기다 올려놓으세요.
그래.
어제는 여기다 태고지 분여봐. 어때? 이것도 이거 공, 이거 마, 이거 고래, 이거 이거 구원이, 이거 꼬지, 이거 이거들이, 이거 이거 테마, 이거 우와, 이거 우와야 우와, 아 됐대,
그거 응아 아닌데.
아 됐대,
그거 소라야.
아 됐대,
그거 응아 아니라니까.
누가 누가 응아했어? 아 냄새. 아 냄새.
아 됐대,
누가 응아했어?
아니야.
아 냄새.
알아, 이거 소라 보고 응아래.
맞아 아까부터 그랬어.
알아, 지금 나한테 막 수업하고 있어.
그러니까 우리 아가 선생님이야?
이거 뭐? 이거 뭐? 이러고 있어.
우와 원숭이 찾아볼까?
음.
원숭.